아, 근데 나는 얘 너무 웃긴 게 우리 되게 오랜만에 낮에 어린이날 식사하다 만난 거야. 얘는 얘대로 애들 데리고 나는 나대로. 그래갖고 뭐 그럼 혹시 끝나면 이따 저녁 때 볼 수 있으면 우리 이제 애들 다 들여보내고 이제 볼 수 있으면 보자라고. 이제 방배동 사니까 방배동 내가 갔어. 택시 타고. 막 오랜만에 만나니까 좋고 뭐 어쩌고저쩌고 야 이제 갈게. 그러니까 그래 그래 야 또 연락하고 하자 그러는데 나 이제 택시 부르고 막 했더니 갑자기 택시를 타는 거야. 그래서 왜 그래? 그랬더니 나 간다니까. 그랬더니 날 바래다 주겠대. 나 한남동인데. 아, 나 혼자 갈게. 그랬더니 아니야 아니야. 오랜만에 봤는데 그러면 안 된대. 그래갖고 택시를 타고 한남동을 왔어. 그럼 이건 뭐 하는 경우야? 그 한남동에서 또 거기서 먹는 거야. 거기까지 왔으니까 이제. <laughs> 거기서 이만큼 먹고, 야 이제 진짜 가자. 이제 안 되겠다. 야 그래 그래. 아유 오늘 너무 좋고 나 갈게. 택시 불러주고 뭐 불러갖고 왔어. 그랬더니 방배동을 다시 가자는 거야. 자기를 데려다 달래. 그래갖고 이거 미친 거 아니야?
연인들이 헤어지기 싫은 그것처럼 약간 데려다주고 데려다주고.
무슨 전화하다가 끝나면 하나 둘 셋 하면 끊어? 뭐 이런 것처럼.
개수작, 개수작. 좀 더 마시려고.
아.